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민지의 한풀이 잉글리쉬 독해편입니다. 이번 십구에서는요. 동사의 시제 중에서도 현재 완료 시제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는데요. 현재 완료 시제, 미래 완료 시제, 과거 완료 시제. 완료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럼 과연 어떻게 생긴 건지 너무 궁금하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 오버뷰 한 번만 빠르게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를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었어요. 이런 것들을 단순 시제라고 하면서 현재 시제에서는 현재의 습관이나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am, are, is 요렇게 나타내기도 했고 일반 동사에 s, es, ies를 붙이던가 혹은 복수 형태 혹은 이제 I, we, you가 주어로 오는 경우에는 동사를 그대로 쓰기도 했었죠. 그 다음 과거 시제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사실, 과거의 불변의 그러한 진리들, 이런 것들이 등장했습니다. 역사적인 사실들이 등장했었죠. 또 과거의 시제와 단서가 되는 그러한 부사적인 포인트들도 있었고요. 미래 시제도 이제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주거나 미래를 나타내주는 그러한 형태로 같이 배워봤고요. 이제부터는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라고 하는 게 등장합니다. 특정 시점에서 어떠한 시점까지 그 상황이 계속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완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완료 시제라고 하면요. 과거의 특정 시점에서부터 현재의 시점까지 계속 영향을 미치는 그런 과정을 의미하는데요. 이 현재 완료에서는요. 총 네 가지의 용법이 존재합니다. 먼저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볼게요. Has 플러스 피피, 그 다음에 have 플러스 피피 이렇게 나뉘어요. 그래서 I, he, she, it 혹은 단수 주어인 경우에는요. has 피피를 쓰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I, we, you 복수 주어의 경우에는 have 플러스 피피의 형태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가 맨날 보카 파트에서 동사 그리고 과거 형태, 피피 형태 외우고 있는 거 아시죠? 지금 동사를 시작하면서 계속 동사의 변한 형태를 배우고 있어요. 그 피피가 바로 요 자리에 오는 피피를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같이 이 부분을 살펴볼 거고요. 부정 형태는요. has, have 요 뒤에 not을 위치시켜주면 됩니다. 축약형은 hasn't, 피피, haven't, 피피 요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용법들을 같이 배워볼 건데요. 사실 용법이 어렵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해석적으로 구별되거나 어떠한 의미를 통해서 구별이 됩니다. 첫 번째, 경험과 관련된 건데요. 해석을 할 때는요. 나 뭐뭐 해본 적 있어. 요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뭐 해본 적이 있다. 같이 쓰일 수 있는 짝꿍의 표현들이 있는데요. Ever, never, before. 그리고 나서 여기부터는요. 한 번, 두 번, 세 번 등등으로 나타낼 수 있는 배수사가 나와요. Once, twice, three times, four times 등이 있습니다. 그럼 나는 해봤어, 하지 않았어, 해본 적이 있다. 한 번 해봤어, 두 번 해봤어, 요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문장을 살펴볼게요. 여기에 현재 완료랑 짝꿍인 never이라고 하는 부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해석을 하겠죠? 그래서 나는 have been 가봤습니다. To New York. 어디에 가봤다? 뉴욕에 가봤다. 그래서 have 피피가 존재하고 그 중간에 never, ever 등이 올 수 있다. 나는 뉴욕에 가본 적이 결코 없다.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에서는요. I have seen this movie three times라고 하는 표현이 보입니다. 그럼 나는 세 번 봐봤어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나는 보았다. This movie, 이 영화를 총 합해서 세 번 봐봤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에서는요. I have tried. Try라고 하는 건 시도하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Thai food, 태국 음식을 twice, 두 번이나 먹어봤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완료의 첫 번째 용법이 이렇게 경험적인 용법. 용법에서 특히 해석적인 부분은 해본 적이 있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를 살펴볼게요. 제가 처음에 현재 완료를 언급할 때 과거 특정 시점에서부터 현재까지 그 행동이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계속 뭐뭐 해오는 중이다. 이렇게 계속적인 상황을 언급해 주는 것이 계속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같이 나오는 특징은 for 플러스 숫자 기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since 다음에 있는 과거 시점 혹은 과거의 문장이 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적으로 적용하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I have studied. 나는 공부해왔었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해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뒤에 since last night 이라고 하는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이 나와 있죠. 그러면 지난 밤부터 지금까지 쭉 공부를 해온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난 밤부터 쭉 영어 공부를 해왔다 라고 해오는 중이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에서는요. 여기에서도 since two thousand 이라고 하는 과거 시점이 같이 나오죠. 그래서 레이라고 하는 주어는 살았어요. 살아왔습니다. In Seoul, 서울에 언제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거예요? 이천 년대라고 하는 그 기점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살아오는 중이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에서는요. For three times, for three hours 등의 for 플러스 숫자 기간이 등장합니다. 그럼 얘는 세 시간 동안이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그들은 머물렀어요. 이곳에. 세 시간 동안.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럼 지금까지 첫 번째 경험적 용법, 나는 뭐뭐 해봤어 라고 하는 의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는 중이다 라는 걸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가는데요. 세 번째는요, 완료에 관련된 네, 내용이에요. 과거에 일어난 현재에 막 끝난 것을 나타내요. 그래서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 현재에 막 끝난 거예요. Just, already, yet. 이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한 완료의 단서가 되는 부사가 됩니다. 그래서 문장을 살펴보면요. 여기에 already라고 하는 게 있죠. 이미라고 하는 의미를 가졌어요. 제니는 has had라고 하는 게 나오고 중간에 already가 끼어 있습니다. 그럼 이미 had 다음에 목적어를 보면 lunch가 있기 때문에 먹었다라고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미 먹었습니다. With my colleagues. 동료와 함께, 내 동료와 함께 점심을 먹어버렸대요. 이미. 그래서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 막 끝난 상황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해석적으로 구체적으로 보자면 현재 막 끝난 것을 나타내고 좀 복잡하게 느껴지시겠지만 간단하게 그냥 이미 먹었어 라고 해석해 주셔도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볼까요? Ray는요, hasn't finished. 끝내지 않은 상황이에요. His homework, 그의 숙제를. 그리고 yet, 아직 끝내지 않았대요. 그래서 아직 마무리하지 못했다 라는 의미를 가졌고요. 마지막으로 보면요, just라고 하는 게 있죠.
나는 have just finished. 끝냈어요, 방금. Reading books를, 책 읽는 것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는 경험적 용법. 나 뭐 해봤어 라고 표현하는 것. 두 번째는 계속적인 용법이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무언가를 해왔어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 세 번째는 지금 막 완료했어, 아직 못했어 이렇게 해석하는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가면요. 결과적인 용법인데 과거의 일이 원인이 돼서 그 결과가 현재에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동사가 have lost, have gone 등이 있고요. Have forgotten 등도 이제 마지막 문장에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문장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제니는요, has lost, 잃어버렸어요. 그녀의 지갑을. 그러면 과거의 어느 시점에 지갑을 잃어버렸잖아요. 그럼 현재에도 그 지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그냥 지갑을 잃어버렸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 두 번째 문장 Ray는요, has gone, 가버렸다. 그래서 해석적으로 보니까 뭐뭐 해버렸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버렸어요. 어디에 갔어요? 집에 갔어요. 왜냐하면 그녀는, 그는 was so tired. 너무나 피곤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피곤했기 때문에 집에 가버렸다. 그리고 지금도 집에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 없고 집에 가버린 상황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고, 마지막 문장이에요. 나는요, have forgotten. 잊어버렸다. 뭐뭐 해버렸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His name, 그의 이름을 까먹어버렸네 라는 문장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네 가지의 용법을 다 같이 학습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경험적 용법. 나 뭐뭐 해봤어 라는 내용과, 두 번째, 완료적인 것. 그래서 뭐뭐 했다, 뭐 이미 했다, 아니면 아직 못했다. 그리고 계속적인 용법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왔다 라는 의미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과적 용법은 뭐뭐 해버렸어. 그리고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야 라는 내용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가 항상 진행 시제라는 걸 마지막에 한번 껴서 같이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현재 완료의 시제랑 진행적인 요소까지 추가된 내용이구나 정도만 이해하시고 해석하실 때만 잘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래서 과거의 시점부터 현재까지 쭉 진행해 온 것을 의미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처음에 오는 부분이 has, have가 되겠고 동일합니다. 그리고 현재 완료 같은 경우에는 has, have, 피피 형태였잖아요. 그런데 진행 시제는 어떻게 썼었죠? 비동사 플러스 ing. 그러면 각각이 이대로 내려와요. 비동사의 피피 형태니까 been이 되고 그 다음에 ing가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ing가 후반부에 존재하기 때문에 아, 진행 시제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해 볼게요. 제니는 하고 동사를 봤더니 너무 긴 거죠. 그런데 형태를 보니 has기 때문에 아, 현재를 일단 나타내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been, 그 다음에 ing 형태가 있으니까 아, 이거는 조금 더 생생하게 진행 중인 걸 묘사하고 있구나. 그러면 해오는 중이다 라고 해석하면 끝납니다. 그래서 뭘 해오는 중이에요? 공부해오는 중입니다. Since this morning. 아침부터 쭉 공부해오는 중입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요. Ray는요. Has been reading. 읽어오는 중이에요. 무언가를 읽었을까요? 바로 책을 읽었어요. For two hours straight. 두 시간 동안 쭉 공부를 혹은 책을 읽어왔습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도 되게 길죠. 보니까 I have been writing. 써오는 중이에요. 과거의 어떤 시점부터 지금까지. 이 리포트를 Since I woke up this morning. 내가 아침에 일어난 이후부터 쭉 내가 writing a report를 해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진행 시제라고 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형태적인 것만 잘 기억하셔서 그럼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해오는 중이구나 정도만 이해하시고 바로 문장 해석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